자력스 올라와가지고요. 이제 이번에 신규 직업이랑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들 추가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디비전 첫 번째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역할군은 아처 체어맨, 스케이터 큐어 네 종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공지에서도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이번 역할군들은 모든 스킬들이 1스킬은 기본 스킬이고 2스킬이 카운터 스킬입니다. 그러니까 1스킬이 기본 스킬이고 2스킬은 카운터 스킬입니다. 카운터는 그러니까 카운터 가능한 공격을 그러니까 뭐 스킬로 통해 취소시키는 시스템이래요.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리고 이번에는 좀비들도 다 능력이 있어요. 다 좀비도 능력이 생겨가지고 예를 들면 지금 여기 광기 좀비 같은 경우에는 그 공격하기 직전에 1 곱하기 3 범위에 저거 신호를 줍니다. 신호 주고, 근데 이 공격이 카운터가 가능해 해가지고, 네, 카운터가 가능한 공격은 좀비의 테두리가 빨갛게 변하면서 공격 직전이 좀비 주변에 빛나는 효과가 발생되는데요. 좀비들이 하는 공격을 피하려면 카운터 스킬을 써야겠죠. 이 스킬을 써서 좀비의 공격을 막으면 카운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저기 보면 좀비는 잠깐 멈춰요. 보니까 잠깐 멈추죠. 이걸 이용해가지고 범위를 다 피하면서 가는 그런 기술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티저 보니까 뭐 강화는 뭐 3칸 쏘고 드럼통은 3 곱하기 3 범위 뭐 피해 피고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광기 좀비는 재빠르게 반격한 체어맨의 공격을 받고 카운터 스턴에 빠졌습니다. 좀비에게 카운터를 성공하면 좀비는 3초 동안 카운터 스턴 상태에 빠지고 카운터 스턴 상태의 좀비는 받는 피해가 3배 증가합니다. 강력한 기능인데 좀비가 카운터 가능한 스킬을 사용할 때 좀비 정면에서 카운터 스킬을 사용했을 때만 작동합니다. 보스같이 강력한 좀비들은 한 번의 카운터만으로 효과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카운터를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는 능력을 갖춰야 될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카운터를 딱딱 써야지 죽는다는 얘기네. 자, 아처 화살 발사. 이건 똑같네요. 1스킬. 이게 1스킬 화살 발사. 사정거리 1 곱하기 8. 똑같죠, 이거는. 그리고 이제 이 스킬이 정면에 활 휘둘러가지고 카운터 공격을 씁니다. 이거는 티저에서도 잠깐 나왔어요. 아주 잠깐. 데미지는 10이고 쿨 타임 5초. 근데 이거 기본 아처는 공격력 20인 거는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 처음엔 1번 스킬 의자 휘두르기. 이거는 의자의 기본 스킬이고, 자 이제 두 번째 의자 찌르기입니다. 의자 찌르기. 카운터 스킬에 생존 성능이 없는데 쿨 타임이 짧대요. 쿨 타임이 2.5초네? 카운터 스킬이. 아처는 쿨 타임이 5초거든요. 카운터 스킬이. 이제 신규 직업 스케이터입니다. 공격 범위 3 곱하기 3, 차지 공격 범위 3 곱하기 3.
범위 내 좀비를 보드를 이용한 공격합니다. 풀 차지 시 앞으로 3칸 이동합니다. 풀 차지 시 범위 내 좀비를 3칸 푸시하는 차징 형식. 차지 형식입니다. 네. 차지 형식이고 평타도 3 곱하기 3, 풀 차징도 3 곱하기 3인데 풀 차지 쓰면 대시거든요. 근데 이게 대시하면 무적인가 이게? 이걸 모르겠네? 기본 공격은 3 곱하기 3의 적을 공격하지만 차지 공격을 할 경우 범위 내의 적을 모두 3칸 밀어내고 다 자신도 3칸 이동합니다. 근데 이 3칸 돌진하는 게 3칸 돌진하면 무적이야 이거? 이거 그걸 모르겠네? 백어태커는 대시하면 무적이잖아요. 근데 얘는 모르겠다. 3칸 이동하면 무적인가 이거? 대시가 무적이야? 마름모 범위 내의 모든 좀비를 공격하고 십자 범위 내의 모든 좀비에게 카운터 공격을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대각은 데미지를 안 받는다는 얘기네요. 대각. 대각은 카운터가 발생 안 된다는 얘기네. 대각으로 치면 카운터가 발생 안 된다는 얘기고, 나머지 모든 부분은 이 십자 범위는 무조건 카운터가 발생되고, 카운터 스킬은 좀비를 바라보고 써야 한다지만 스케이터는 안 보고도 쓸 수 있습니다. 스케이터는 안 보고, 그러니까 뭐 스매셔나 이런 것처럼 안 보고도 그냥 쓸 수 있대요. 십자 범위 내에 있다면 모두 카운터를 성공시킬 수 있어 범용적인 성능을 기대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랩 플립의 공격력은 15, 쿨 타임 3.5초. 퓨어. 범위 내 아군을 지속적으로 체력을 회복하고 범위 내 좀비를 지속적으로 공격합니다. 파이어맨이랑 파이어맨이랑 스프린터 같은 느낌인데 살짝? 사거리 1 곱하기 5, 공격 치유 범위 3 곱하기 3. 그 안에 3 곱하기 3이라고. 치유 스프레이를 던져 적에게 폭발하는 카운터 공격을 시도합니다. 폭발 범위 내 아군은 체력을 회복하고 좀비 똑은 아군에 부딪히거나 사정거리 끝에 가면 폭발합니다. 기존에는 부상자를 일으키는 것이 힐러의 역할의 전부였다면 디비전에서는 아군의 체력 관리를 주 임무로 불어받고 아군이 쓰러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역할군입니다. 게이지 스킬인 치유 스프레이로 범위 내 아군을 지속 치유하며 초당 치유는 8이고 초당 공격력은 40이래요. 초당 공격력 40이면 파맨이 지금 아마, 파맨보다 세구나. 파맨이 DPS가 30인데 이게 40 정도 되거든요, 대략. 스프레이 통해 아군을 즉시 치유하고 적에게는 카운터 공격 가능. 데미지 10이고 게이지 소모하네요, 이거 쓰면. 공격력, 좀비의 공격력이 체력보다 낮다면 한 번에 부상은 안 입습니다. 눈앞에 있는 광기 좀비를 그냥 지나가면 데미지를 입는데 체력으로 확인하거나 뭐 우측에 상단 체력 게이지나 저기 왼쪽 위에 우측 상단이래요. 체력 게이지 우측 상단. 인터랙션을 통해 부상을 회복시켜야 하며 큐어 역할군이 아니더라도 모두 갈 수 있습니다.
자리에서 벗어나가 스킬 사용하게 될 경우 인터랙션 게이지는 0으로 돌아갑니다. 이거 소울메이트입니다. 소울메이트랑 똑같아요. 이제 강화 시스템입니다. 강화 시스템. 이번엔 디비전에서는 스테이지를 진행하다 보면 강화 작업대를 만날 수 있는데 해당 작업대들은 직업군의 능력들을 강화시키거나 새로운 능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작업대 한 개당 한 번만 가능합니다. 일반 등급의 능력이라도 같은 등급 한 번 더 얻게 되면 상위 등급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능력이 상위 등급 능력으로 대체되고, 근데 이렇게 능력을 다 쌓게 되면 별의별 일들이 다 생긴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처가 화살을 무려 대각으로 쏘고 있어요. 전방이랑 대각으로 쏘고 있습니다. 미쳤죠 그냥. 각 역할별로 무궁무진한 플레이를 설계해두었으니 디비전은 직접 플레이하면서 본인만의 강화 방식을 구축하는 것도 재밌을 거라 생각합니다. 디비전 에피1은 총 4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15에서 20분 정도의 시간이 걸릴 거라고 예상됩니다. 근데 잠깐 4스테이지라고? 이거 아까 전에는 왜 저거 5스테이지라고 나왔지? 오잉? 근데 잠깐만, 15분에서 20분 걸리는 거면 스테이지 하나가 겁나 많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게 하나가 좀 긴 거 같은데 이러면? 하나가 좀 긴 거 같다 느낌이? 근데 그만큼 좀비들 체력도 좀 많아진다 이런 걸 수도 있고. 야, 근데 이게 좀 변수가 참 많네요. 지금 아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지막에 보면 능력 다 조합했는데 저런 결과물이 나와가지고, 야 이거 디비전 좀 재밌겠다. 많이 디비전 재밌을 거야. 나 재밌을 거라 믿을 거야. 그럴 거야.